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내돈내산 겨울코트 추천 첫 번째 이일에프더블유 발마칸 코트 베스트 투 소개해드릴 건데요. 작년에는 어나더 오피스의 보이저 발마칸 코트와 더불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셔터의 발칼라 코트 이 두 가지 제품을 추천해드렸었는데, 오늘은 마찬가지로 많은 국내 브랜드에서 출시된 다양한 발마칸 코트 중 제 맘에 쏙 들어온 두 개의 코트, 홀리선과 브라운야드의 제품을 준비해봤고, 여유로운 실루엣과 캐주얼한 디테일로 코디 범용성이 정말 좋다고 할 수 있는 발마칸 코트 추천 제품 두 가지 디테일한 리뷰와 사이즈 팁, 코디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홀리선의 Winterport Wool 코트입니다. 정가는 사십이만 오천 원. 홀리선을 대표하는 시그니처 아우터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고, 컬러는 dark navy와 melange 베이지 두 가지로 나왔는데 영상에서는 dark navy로 소개해드릴게요. 원단은 울마크 컴퍼니 인증을 받은 울 나일론 혼방 소재로 매끈한 광택감이 느껴지면서 터치감이 상당히 부드러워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이십사 온스 두께감의 이중지 원단으로 무게감이 느껴지고요. 위버 플러스 기능성 발열 안감이 적용되어 있어 보온성도 그만큼 좋다고 할 수 있고, 카라는 둥근 모양에 가까우면서 크기와 길이 전부 적당하게 나왔고요. 어깨는 레글런으로 되어 있는데 어깨, 소매, 등판에 스티치가 bold하게 들어가 있고, 단추는 홀리선의 H 음각 로고가 들어가 있는 real 홈 버튼으로 맨 위 단추를 제외하면 hidden으로 되어 있으면서 안쪽까지 단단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카라 비조가 왼쪽 포켓 위에 달려있어 포인트가 되고, 소매 스트랩은 사각 형태의 뒤에서 앞으로 두 개의 단추가 있으면서 포켓은 큼직한 flap out 포켓으로 되어 있는데 위쪽과 옆쪽 둘 다 손을 넣을 수 있는 two-way 포켓이라 편하고, 왼쪽 포켓 flap 안쪽에는 홀리선 로고 패치가 들어가 있고요. 안주머니는 양쪽에 세로 hidden 포켓이 있고, 트임은 센터 vent로 되어 있는데 버튼을 활용해 길이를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 사이즈는 medium을 피팅했는데요. 넥라인은 적당한 느낌에 무릎을 가리는 긴 기장, 넉넉한 오버핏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먼저 깔끔한 느낌의 코디를 연출해봤는데 코트에 진한 네이비에 맞춰 blue톤의 니트와 tapered fit 데님을 tone on tone으로 매치하고, 신발은 기본 화이트 스니커즈나 더비 슈즈로 매치하면 깔끔한 캐주얼 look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편안한 무드의 코디를 연출해봤는데 후드티, 조거 팬츠, 운동화를 매치한 sweat setup에도 잘 어울리는 걸 볼 수 있어요. 다음은 단추를 전부 채운 모습인데요. wide fit chino 팬츠, 스니커즈에 깔끔하게 매치해봤고 bold한 아웃 포켓과 포켓 위 비조 디테일이 있어 포인트가 됩니다.
다음은 브라운야드의 발마칸 코트입니다. 정가는 사십팔만 팔천 원. 이일 에프더블유 상당히 폼이 좋아 보이는 브라운야드의 신상으로 컬러는 olive gray와 dark navy 두 가지로 나왔는데 영상에서는 olive gray로 소개해드릴게요. 원단은 울 백 퍼센트 이중지 소재로 촉감이 부드럽고 모가 길지 않아 매트해 보이면서도 찰랑찰랑한 느낌이라 핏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요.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적당한 두께감으로 보온성도 좋고 안감은 부드러운 폴리 안감으로 되어 있고요. 카라는 뾰족한 모양에 가까우면서 길이가 길게 나왔고 카라 아래 숨겨진 비조를 활용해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깨는 래글런으로 되어 있는데 어깨, 소매, 등판뿐만 아니라 몸판 옆에도 세로 스티치가 bold하게 들어가 있고 단추는 오묘한 빛깔의 real 홈 버튼으로 맨 위 단추를 제외하면 hidden으로 되어 있으면서 안쪽까지 단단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소매 스트랩은 뾰족한 모양에 뒤에서 앞으로 두 개의 단추가 있는데 소매와 스트랩 사이에 약간의 공간이 있는 게 독특한 느낌이고 포켓은 넉넉한 크기의 사선 웰트 포켓과 함께 안주머니는 양쪽에 가로 포켓이 있어 실용적이고요. 뒤트임이 없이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사이즈는 가장 작은 일 사이즈를 피팅했는데요. 넥라인이 아래쪽으로 넓게 나온 편이고 무릎을 가리는 긴 기장에 loose한 핏으로 나왔습니다. 먼저 미니멀한 무드의 코디를 연출해봤는데 오묘한 olive gray 색감에 잘 맞는 charcoal 컬러의 니트, 따뜻한 색감의 크림진과 브라운 컬러 부츠를 매치하면 깔끔한 미니멀 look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캐주얼한 mix match를 연출해봤는데 짜임이 큰 오버핏 니트, 조거 팬츠, 스웨이드 부츠를 매치해 넉넉한 실루엣이 돋보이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주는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단추를 전부 채운 모습인데 기본템이라고 할 수 있는 와이드 슬랙스, 스니커즈에 단순하게 매치해도 특유의 loose한 fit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돈내산 겨울코트 추천 이일 에프더블유 발마칸 코트 베스트 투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과 코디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